터키아이스크림 대처법. 터키아이스크림 대처법이라는데 와, 손님은 개이득이네. 크크크크. 조수석 민폐녀. 조수석에 아이가 타고 있는데요. 설마. 흐엉, 유유. 태세전환 커플냥이 서로 그루밍해주고 있는데 갑자기 선빵을 때리네. 세상 신난 서양 누나. 팔짝 뛰는 서양 누나. 프로포즈에 많이 좋아하네요. 끌려오는 양이. 양이 끌고 오는 골땡이. 사실은 양이가 안 놔줘서 끌고 온 거네요. 크크. 고백 실패. 의사쌤을 짝사랑하던 그녀. 손하트로 고백을 하였지만 바로 차이네요. 최고의 케이크. 어머니 생신에 준비한 케이크. 어머니는 세상 행복해 하셨습니다. 괜찮아, 자연스러웠어. 오토바이로 드리프트를 하던 남자. 넘어졌지만 의도한 것처럼 한 번 더 덤블링하네요. 레이저 잡는 집사. 양이가 잡지 못하는 레이저를 집사가 한 번에 잡는 걸 보고 너무 놀라네. 크크.